바지 재단하겠습니다. 자, 패턴 이렇게 다 잘라서 이렇게 배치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제가 패턴에서 빠뜨린 부분이 있네요. 여기 그 앞에 그 앞판하고 이 길이 재셔가지고요. 여기 체크하셔서 좀 아래쪽으로 내려왔죠. 1에서 1cm, 1에서 1.5cm 내려오셔서 이렇게 다시 하나 선을 그려줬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길이 맞춰주시고 이렇게 배치하셨는데요. 이렇게 식서 잘 맞춰주셔야 돼요. 지금 이거 중간에 있는 이 중심선 식서로 하셔가지고 잘 양쪽에 맞추셔서 이렇게 배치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뒷판 있고 이렇게 앞판 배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우리가 밑위가 길기 때문에 중간에 남는 부분에다가 허리단 재단할 거예요. 허리단이나 이제 주머니 하실 분들 하시면 되고요. 자, 똑같이 시접은 다 1cm 주실 거고요. 밑단만 제가 4cm 줬어요. 4cm 줬는데 여기는 좀 곡이 각이 심하죠. 심해서 자, 이렇게 똑같이 우리 항상 하듯이 자, 1cm 시접 주었고 반듯하게 내린 상태에서 0.5 바깥쪽으로 빼서 이렇게 그려 주었어요. 자, 이것도 번거로우시면 접어서, 자, 이 라인 접어서 시접을 몸판 쪽으로 접어 올려서 같이 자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이쪽은 크게 뭐 곡이 많이 없기 때문에 살짝만 내려주시면 되겠고요. 1cm씩 시접 주시고 허리단도 똑같이 1cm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앞판도 이렇게 이쪽에 각이 좀 있기 때문에 0.5 밖으로 빼서 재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옆선 다 1cm 주시고요. 만약에 주머니 하실 분들은 자, 보시면요. 주머니 위치를 표시하시면 옆선에서 15cm 내려온 부분에 주머니 입구 끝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허리 쪽에서 4cm나 6cm 들어와서 이렇게 곡자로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주머니 깊이는 보통은 저는 23 정도 하는데 큰 주머니 원하시면 25 정도 하셔도 돼요. 보통은 핸드폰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서 이 정도 크게 하시면 되고, 이 폭, 주머니 폭도 한 17에서 18cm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머니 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하셨고, 이제 허리단 재단하실 때, 자, 허리단 저는 이렇게 그냥 한 장으로 이렇게 길게 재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거 한 장만 쓸 건데, 자, 만약에 길게 원단이 확보가 된다면, 자, 앞 허리와 뒤허리 더한 거에다가 곱하기 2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시접 주시면 되고요. 이제 만약에 원단이 좀 짧아서 두 개로 하시겠다면 앞에 거 두 개 더하고 뒤에 거 두 개 더해서 시접 포함해서 재단하시면 돼요. 두 장으로.
그래서 저는 길이는 122로 했고요. 여기 폭은 제가 10cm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시접이 1cm씩 들어갔기 때문에 8cm가 허리단이 되겠죠. 고무줄은 3cm 짜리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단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머니 만드실 분들은 주머니 먼저 봉제를 할게요. 자, 여기 지금 그 앞판에 안쪽에다가 주머니 입구 표시하셔서 1cm 심지를 자, 시접 쪽으로 붙였어요. 완성선에 0.1 정도 물리게 심지 1cm짜리 붙여주시고요. 자, 그리고 겉으로 뒤집어서 자, 앞판에 겉에다가 주머니감 지금 재단해 놓은 거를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그래서 주머니 입구 쪽에다가 이렇게 주머니감 입구 표시한 거를 올려서 이렇게 봉제를 해주시면 되세요. 입구 부분. 자, 입구 잘 맞춰 주셔서 심지 살짝 물리게 지금 우리가 배치를 해놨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완성선까지만 해줄게요. 자, 시접까지 봉제하시는 거 아니고요. 완성선까지만 봉제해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일단 여기 끝에 그 가위밥을 좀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위밥 넣으시고 이 남은 시접 있죠? 시접을 좀 잘라내실 거예요. 자, 0.5만 남기고 잘라볼게요. 자, 주머니 완성선 따라서 봉제하시고 0.5로 잘라줄게요. 자, 몸판 자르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시접 분량만 자르시는 거예요. 0.5 남겨놓고 이렇게 자르시고 여기 끝에 가위밥 딱 넣으시고요. 이렇게 하셔서 자, 이제 주머니감을 이렇게 꺾으세요. 주머니감을 꺾어서 주머니감과 시접만 한번 위에서 상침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손으로 좀 이렇게 피시면서 시접과 주머니감만 상침을 해준다 생각하시고요. 한 0.2 정도로 박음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머니 쪽으로 상침해 줄게요. 자, 살짝 당기시면 이렇게 살짝 펴지게.
자, 이렇게 하셨고요. 자, 얘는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꺾어서 다림질을 한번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잘 꺾어서 이제 다림질 해주시면 되고, 이쪽에 우리가 가위밤을 넣어놨죠. 그래서 이렇게 딱 꺾어지게 밖으로 이렇게 펼쳐지게 다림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편 거 다림질을 해 놓은 거를 한번 보시면요. 자, 이렇게 입구 잘 다림질 해 놓으시고요. 자, 다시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됐죠. 안쪽으로 이제 주머니감을 우리가 4장을 재단했으니까, 자, 주머니감을 재단한 거를, 자, 이렇게 다시 주머니감을 하나를 놓고요. 얘를 몸판을 이렇게 올려 놓습니다. 주머니 입구 표시해 놓은 거에다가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올려 놓으셔서 이제 핀을 좀 고정을 하셔야 되죠. 핀을 다 고정하시고, 자, 이렇게 다 고정해 주세요. 시작과 끝점 먼저 고정하시고요. 자, 입구도 잘 맞춰주세요. 자, 이렇게 잘 맞추셔서 이 입구를 잘 맞추신 상태에서 뒤집을게요. 자, 뒤집으시면 안쪽에 이제 주머니감이 이렇게 두 개가 만났죠. 두 개가 만났으면 주머니끼리만, 자, 주머니끼리만 1cm로 박음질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 끝에 좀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되겠죠. 주머니끼리만 박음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박음질 하셔서 주머니 모양 만드신 다음에 이 끝 부분만, 자, 주머니감 끝 라인만 오버록을 같이 해줄게요. 오버록 하신 다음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주머니, 자, 우리가 주머니 달아가지고 주머니 라인만 이렇게 먼저 오버록을 쫙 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옆선 한꺼번에 몸판이랑 옆선 한꺼번에 오버록 하시는 거예요. 모든 옆선을 다 지금 오버록 할게요. 허리하고 바지 밑단만 빼고 다 오버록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오버록 해놓으시면 이렇게 옆선 같이 주머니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옆선 이렇게 같이 오버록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옆선 다 오버록 해놓으세요. 이렇게 바지 아래쪽까지 다 오버록 하시고, 자, 밑단하고, 자, 밑단하고 허리단만 빼고 다 오버록 해놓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바로 봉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뒷판, 앞판 다 주머니 달아놓고 옆선 다 오버룩 해놨어요. 자, 여기 자, 엉덩이 부분이랑 앞부분도 다 오버룩 했고요. 자, 여기 밑단하고 허리선만 빼고 다 오버룩이 돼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자, 뒷판 한 장하고, 자, 앞판 한 장하고 이렇게 하셔서 옆선끼리 박음질 해줄 거예요. 옆선끼리 이렇게 뒷판 위에다 앞판을 하나 얹어서 자, 이렇게 한 세트씩 옆선 박음질 해주시고요. 여기 아래에 바지단 부분도 자, 이렇게 박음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선과 바지단 안쪽, 인심 쪽 박음질 해서 한 쌍씩 이렇게 완성을 해놓고 그 다음에 엉덩이 박으면 끝나거든요. 자, 박음질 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앞판과 뒷판을 이렇게 겉길이 마주대 보고 옆선을 먼저 꼬매주고요. 옆선 먼저 봉제하신 다음에 이렇게 시접 가름솔로 다림질 해주세요. 다림질 딱 해서 이렇게 앞뒤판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이렇게 하셔서 여기 다리 쪽, 인심 쪽 이렇게 맞춰서 박음질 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앞뒤판 맞춰서 잘 맞춰서 박음질 하시고 이 부분도 똑같이 가름솔 해주시면 되세요. 가름솔 하시면 자, 이렇게 옆선도 가름솔 해주시고 자, 이렇게 다리 쪽도 가름솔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두 개를 완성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 엉덩이 부분 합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뒤판 옆선과 다리 쪽 다 연결해가지고 두 개를 만들어 놨죠. 자, 이거를 이제 여기 엉덩이 부분 같이 합봉할 거거든요. 얘를 둘 중에 하나만 뒤집을게요. 뒤집어서 겉이 보이도록 뒤집어 놓으시고요. 자, 겉이 보이게 하나만 뒤집어서 겉이 보이게 뒤집은 것을 안쪽에 보인 한쪽에다가 집어 넣을 거예요. 다리 쪽으로 집어 넣어 주세요. 자, 이렇게 넣어서 자, 엉덩이는 엉덩이끼리 만나게 자, 이렇게 하시면 이쪽은 엉덩이 쪽이고 자, 이쪽은 앞쪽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겉끼리 만나도록 이렇게 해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 한쪽이 다리 한쪽 사이로 들어갔죠. 이제 자, 이렇게 지어서 자, 앞에는 똑같이 주머니끼리 만나서 이렇게 앞쪽끼리 만나고 이렇게 뒤쪽끼리 만났어요. 다 핀 고정하셔서 여기 입구 딱 맞추시고 여기 아래쪽 딱 맞추셔야 되겠죠. 딱 맞추시고 여기 이쪽도 딱 맞추시고 하셔서 1cm로 봉제하시면 되세요. 1cm로. 자, 1cm 시접 주고 봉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가름솔 해주시면 되세요. 얘도 가름솔 해가지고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그 오른쪽과 왼쪽 합봉 해가지고 자, 안쪽에 다 가름솔 해놨어요. 해놔서 이렇게 몸판이 거의 완성이 되었어요. 다 몸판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허리선 할 거거든요. 허리선. 허리선은 우리가 재단해 놓은 거를 이렇게 지금 반절로 접어놨죠. 자, 이렇게 반절로 접어 놓은 거가 보이는 쪽이 겉쪽이에요. 그래서 자, 옆선을 이제 허리단은 하나로 전했어요. 두 개로 하신 분은 한쪽은 연결해 놓으셔야 되고, 자, 이렇게 뒤집어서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하신 상태에서 이 부분 봉제를 해야 되는데, 자, 보시면, 자, 위에서부터 지금 자, 여기 시접은 1cm로 박음질을 할 거예요. 할 건데 고무줄이 들어가야 돼서, 자, 1cm는 시접이고 이 안쪽으로 이제 저희가 박음질을 할 건데 고무줄 들어갈 분량만큼 떼어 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총 전 5cm예요. 5cm인데 1.5 박음질 하고 가운데 3cm 정도 떼어 놓고 0.5부터 쭉 박음질 할 거예요. 자, 보시면 시접은 1cm지만 1.5까지 박음질을 하고요. 자, 보이시는지 이렇게 해서 1cm로 쭉 박음질 할 거예요. 하시면서 이만큼 1.5 박음질 하고, 자, 여기에서 3cm 떼어 놓을게요. 3 여기까지. 그럼 0.5는 남죠. 0.5 남겨놓은 상태에서 끝까지 박음질 쭉 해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3cm는 고무줄이 들어가는 이제 입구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박음질 한번 해볼게요.
자, 고무줄 입고 되돌아박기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창구멍 떼어 놓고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으면 얘는 이제 가름솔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창구멍이 남아있고, 자, 이렇게 이제 허리띠를 완성을 해놓고 다시 이렇게 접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허리단을 여기다 붙일 건데 몸판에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옆선 쪽으로 해놓으면 좋겠죠. 자, 옆선 쪽에 맞춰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우리가 안쪽에서 자, 이렇게 박음질 하고요. 자, 보시면 허리단의 겉과 자, 몸판의 안쪽을 옆선에 딱 연결할게요. 옆선 연결하셔서 안쪽에서 먼저 박음질 하고 겉에서 눌러 박는 방식으로 할게요. 그게 더 쉬워서요. 이렇게 해서 쭉 이제 핀 시침을 다 해놓을게요. 핀 시침 다 하셔서 자, 이렇게 핀 시침을 전체적으로 다 해주세요. 하시고 1cm를 박음질 하신 다음에 얘가 이제 이렇게 꺾어져서 겉에서 1cm 다림질 한 다음에 눌러 박으시면 돼요. 자, 안쪽에서 박음질 제가 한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허리단 이렇게 연결했죠. 자, 몸판에다가 허리단 안쪽에서 이렇게 놓고 연결하신 다음에 이렇게 다 시접은 허리단 쪽으로 꺾어서 다려주세요. 다 꺾어서 다려주신 다음에 자, 허리단을 이렇게 덮어주실 건데 시접 1cm 다 표시하셔서 여기 허리단 끝에 반대쪽 거 이렇게 1cm로 다림질 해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딱 덮어주세요. 그러면 겉쪽에서 봤을 때 자, 이렇게 딱 덮이게, 우리가 방금 박음질 한 선이 안 보이도록 딱 덮이도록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핀을 다 꽂고 이거 한번 이렇게 뺑 돌려서 박음질 해서 고정해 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허리단 마무리 하신 다음에 바지단은 두 번 접어서 박으시고 고무줄은 여기 창구멍 있죠? 이쪽으로 이제 고무줄 넣으시면 이제 완성이 되세요. 일단 허리단 완성하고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바지 밑단은 두 번 접어서 박음질 했어요. 저는 1cm 접고 3cm 접어서 이렇게 했지만 2cm씩 이렇게 두 번 접으셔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밑단 정리했고요. 자, 허리로 올라와서 지금 저는 3cm를 넣었는데 좀 투박한 것 같아요. 좀 얇은 그 허리 고무줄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다가, 자, 저는 안쪽에 지금 창구멍 있죠. 창구멍 쪽으로 고무줄을 넣었는데 고무줄 길이는 본인 허리, 옷의 허리 말고요. 본인의 허리 치수를 재셔서 그거에 80% 곱하기 80 하셔서 시저 포함해서 잘라서 여기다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cm씩 이제 겹쳐서 이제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이렇게 고무줄 넣으셨으면 양쪽으로 잡아당겨서 고르게 주름이 분포될 수 있도록 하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여기 옆에 옆선에서 이렇게 세로로 한번 박음질, 고정 박음질 한번 해줄게요. 고무줄까지 포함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세로로 고정 박음질 하셔야 이제 빨래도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통 넓고 미디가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편안한 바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